뻔뻔한 애터미 애성모티비 채널. 안녕하세요, 소통 플래너입니다. 안녕하세요, 소통 플래너입니다. 오늘의 언박싱 제품은 바로 갱년기 여성 건강을 위한 기능성 포뮬러 제품이죠. 바로 애터미 소포라퀸입니다. 자, 전 시간 언박싱에도 주로 여성분들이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제품이었죠. 바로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풋사과 애플페논 제품을 언박싱 해보았는데요. 오늘도 여성분들과 관련이 있으니 관심있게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혹시 갱년기신가요? 갱년기는 우리의 몸이 점점 노화되어 가면서 생식기능이 저하가 되고 성호르몬의 분비가 급감하거나 불규칙하게 되어 신체가 급격한 변화를 겪는 시기를 말합니다. 이는 주로 여성분들에게 일어난다고 알려졌지만 연구 결과 중년에 접어드는 시기에 남성분들에게도 어느 정도 나타나는 것으로 밝혀졌다고 합니다. 젊은 나이라도 난소 등의 생식기관을 적출받거나 장기간의 항암 치료를 받은 여성들에게도 나타났다고 하는데요. 자, 애터미 소포라퀸 제품은 식약처에서 허가된 건강기능식품이고요. 또한 우수건강기능제품 제조기준 지엠피 지정서를 받았습니다. 인증마크 보이시죠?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갱년기 여성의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회화나무 열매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고요. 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대두이소플라본이라는 물질도 들어있습니다. 또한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과 혈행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감마리놀렌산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 밖에도 골다공증 발생 위험 감소에 도움을 주는 비타민 디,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데 필요한 비타민 이, 정상적인 혈액 응고에 필요한 비타민 케이가 들어있습니다. 소포라퀸은 캡슐 형태로 되어 있고요. 한 박스에는 총 백이십 캡슐이 들어있습니다. 애터미 소포라퀸 연구 개발과 제조는 콜마 비엔에이치, 유통은 애터미에서 하고 있고요. 본 건강식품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이상사례 신고센터 번호인 이곳으로 상담하시면 되겠습니다. 애터미 소포라퀸은 일일 두 번을 섭취하는데요. 일 회에 두 개씩 충분한 물과 함께 섭취하시면 됩니다. 하루에 총 네 알을 섭취하게 되는데요. 총 백이십 캡슐이니까 꾸준히 드셨을 때 대략 한 달 분량이 될 것입니다. 섭취 시 주의사항을 한 번씩 읽어보시고요. 기능성 내용을 알려주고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회화나무 열매 추출물, 대두이소플라본, 감마리놀렌산, 비타민 디, 비타민 이, 비타민 케이 기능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애터미 소포라퀸 역시도 이력 추적 관리 번호로 그 이력 정보가 존재하는데요. 제가 구매한 소포라퀸 제품을 가지고 그 이력을 한번 검색해 볼까요? 우선 바코드 열세 자리와 제조번호 다섯 자리, 이렇게 열여덟 자리 번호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식품 이력 관리 사이트에 접속하시고 이곳에 열여덟 자리 숫자를 입력하시고 검색 버튼을 클릭하세요. 검색 결과 보여지는 이 애터미 소포라퀸 제품이 제가 구매한 바로 이 제품입니다. 정상적인 제품이겠죠. 항상 이렇게 검색해보면 뭔지는 몰라도 참 잘 구매했구나 라는 생각이 매번 들게 됩니다. 하단에 보이는 씨씨엠 인증 마크는 소비자 중심 경영 인증이라고 하는데요. 기업이 수행하는 모든 활동을 소비자 관점에서 소비자 중심으로 구성하고 관련 경영 활동을 지속적으로 개선하고 있는지를 평가하여 인증하는 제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애터미는 씨씨엠 인증을 이 회나 달성했다고 합니다. 박스를 한번 개봉해 볼까요? 가운데 오픈 스티커가 붙어 있는데요. 이 부분을 잡고 살짝 들어 올리시면 아주 쉽게 떨어집니다. 자, 박스를 개봉하겠습니다. 자, 많은 붉은색 캡슐들이 보이는데요. 하루에 네 캡슐씩 섭취를 해야 하기 때문에 네 개씩 이 일분이 한 세트에 담겨져 있습니다. 갱년기 여성의 경우 가장 흔히 나타나는 증상은 월경 주기의 불규칙인데요. 주변에서 이야기를 들어보면 안면 홍조라든지 맥박이 갑자기 빨라지는 빈맥, 발한과 같은 증상을 겪어봤다고 합니다. 또한 피로감, 불안감, 우울함, 건망증 등 다양한 증상이 동반되기도 하며 주로 밤에 증상이 나타날 경우에는 수면 장애를 겪기도 한답니다. 남성의 경우에는 근육량과 체력이 떨어지고 오한과 피로를 느끼며 중풍에 걸리는 시기도 갱년기라고 합니다. 남성과 여성이 공통으로 느끼는 증상은 대개 추위를 느끼는 증상이라고 하고요. 골밀도가 떨어지면서 뼈가 약해지며 키가 줄어드는 증상과 함께 골다공증이 동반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 갱년기 시기에 여성분들은 심한 감정 기복과 무기력증 등으로 충동적으로 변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나이에 맞지 않는 과한 행동들을 자주 보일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남일처럼 생각되지 않는 이 갱년기 증상들, 이제는 여성분들의 문제가 아니라 남녀 공통으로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하여 현명하게 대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애터미 소포라퀸 어떤 분들이 드시면 좋을까요? 여성 호르몬 감소로 인한 갱년기, 폐경기 관리가 필요한 여성, 건강한 갱년기를 원하는 여성, 뼈 건강 관리를 원하는 여성, 여성으로서 건강을 유지하고 싶으신 분, 행복한 부부생활, 건강한 사회생활을 원하는 여성, 갱년기를 미리 관리하고 싶은 여성, 콜레스테롤 및 혈행 개선을 원하는 여성, 이런 분들이 드시면 아주 좋다고 합니다. 참, 그리고 여러분, 갱년기를 자가 체크할 수 있는 방법을 혹시 알고 계신가요? 바로 쿠퍼만 index라고 하는 체크 방법입니다. 뉴욕대학교 의과대학 교수를 역임한 쿠퍼만 박사가 고안한 갱년기 자가체크 방법이라고 하는데요. 그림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열한 가지 항목을 체크하여 점수를 합산을 하게 되는데요. 합산한 나의 점수가 십오 점에서 이십 점 사이라면 경미한 갱년기 상태, 이십오 점에서 삼십오 점 사이라면 중증도의 갱년기 상태, 삼십오 점 이상이라면 심한 갱년기 상태라고 하는데요. 여러분은 과연 몇 점이 나오셨나요? 갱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상당히 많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맞는 그런 방법들을 잘 찾아 해결해 보시기 바랄게요. 그와 더불어 애터미 소포라퀸 제품과도 한번 함께 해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애터미의 모든 제품은 무료 가입 후 공식몰에서 구매할 수가 있는데요. 애터미 회원가입을 원하시면 저 소통에게 언제든 톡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갱년기 여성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애터미 소포라퀸 제품 언박싱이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